자, 두 번째는 간내 결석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결석은 콜레스테롤이 75% 정도 차지합니다. 원래 콜레스테롤은 담즙에서는 5%예요. 5% 담즙에서는 5%인데 콜레스테롤이 75% 정도가 되고, 여기에 이제 담즙 같은 경우, 담즙의 성분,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염이 붙어요. 칼슘이 붙어가지고, 그래서 빌리루빈 염, 뭐, 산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죽은 시체도 있겠죠. 뭐 기생충이 있을 것이고, 뭐 바이러스도 있을 것이고, 죽은 노폐물, 세균의 노폐물 있겠죠. 또는 세포에 죽은 세포 덩어리들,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그래서 나중에 점점 어떻게 돼요? 이게 뭉치고 굳어집니다. 원래는 처음에는 끈적끈적한 상태죠. 약간은 우리 젤처럼 조금 이렇게 말랑말랑한데 뭉치는 경향이 있죠. 뭉쳐. 그래서 여기서는 어때요? 약간은 말랑말랑해. 말랑말랑. 근데 이제 내려오면서 점점 이게 강화됩니다. 그래서 담석이 있을 가능성은 이런 병들을 보면은 다 모든 질환이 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전신에 나타나는 모든 질환들, 모든 질환들은 거의 간의 담석이 원인이다. 간의 결석이, 담석이라고 하죠. 결석이 원인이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요. 식욕부진, 또 음식에 대한 갈망, 설사, 메스꺼움, 잦은 구토, 상복부 통증, 그다음 우리가 오한, 변비, 검은변, 탈장, 또 우리가 성격이 소심한 것도. 왜냐면은 간은 장군지간이라고 했어요. 장군. 장군처럼 용감한 장군지간이라고 했어요. 앞에 장군, 얼마나 옛날 장수들은, 그쵸? 장군지간. 그 다음 아까 청정기관.
청정기관. 청정을 맡아주는 게 담이에요. 담. 담은 청정을 몸에 깨끗하게 해주는 역할을 하고, 간은 이렇게 장군의 역할. 그러니까 소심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치질 같은 것도. 그 다음에 몸 오른쪽에 두통, 호흡 곤란, 간 경변, 간에 관련된 모든 부분. 그 다음에 대부분의 염증도 다. 염증. 염증도 간이, 그 다음에 고지혈증, 당뇨, 신장병, 췌장염. 아까 신장병 나오죠? 신장, 췌장염, 뭐 다 걸리죠. 신장도 안 좋아지겠죠, 신장. 그 다음 뇌기능장애, 십이지장 궤양. 자, 여기서 바로 나오잖아요. 응? 이게 안 나오면 어때요? 위산이 가니까 십이지장 궤양. 구역, 구토, 화를 참기 어려운 거. 화를 참기 어려운 것도 어때요? 요 간 쪽이 문제가 되기 때문에. 간에 열이 차면은 화를 참기 어렵습니다. 그 다음에 우울증, 발기부전, 기타 성기능 장애, 전립선 질환. 남자들 중요하죠. 여자들 비뇨기 문제, 호르몬 불균형, 월경 이상과 갱년기 이상, 갱년기 장애, 시력저하, 눈은 또 간하고 연결돼 있어요. 눈은. 눈에 관련된 거. 눈 부종, 그 다음에 모든 피부질환. 혈액이 해독이 안 되는 거잖아요. 피부질환. 그 다음에 여러분 알고 있는 알러지, 알레르기. 뭐냐면은 이게 독의 과민 반응이에요. 독의 과민 반응. 독의 과민 반응. 그 다음에 검버섯도 마찬가지. 어지럼증과 기절하는 것. 그 다음에 근육 긴장 이상. 그러니까 근육이 피로를 풀어주는 게 간이에요. 이 피로가 안 풀리는 거죠. 경련이 일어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뭐예요? 급격한 체중 감소나 증가. 그 다음에 견갑골 주변 이쪽 뒤쪽에 통증이 있고, 어지럼증과 기절하는 것. 이것도 간에 담석이 많고. 그 다음에 창백한 인색, 안색, 그 다음에 다크서클. 눈 그런 거 다크 그러죠. 그 다음에 백태. 혀에 하얗게 낀 거, 백태. 그다음 척추측만증, 통풍, 오십견, 뻣뻣한 목, 이게 항강증이라고 그러죠. 그 다음에 천식 같은 경우도 여기 옵니다. 천식.
그 다음에 알레르기 있고, 두통, 편두통, 그 다음에 치아 잇몸 질환, 치아 잇몸 질환, 피부와 황달, 피부의 황달, 좌골신경통, 관절, 무릎 질환, 골다공증. 골다공증도 여기서 생깁니다. 비만, 만성 피로, 신장질환, 아까 신장 나왔죠? 비만, 신장질환, 그 다음에 암, 암은 정말 그래요. 암. 그 다음에 다발성 경화증, 섬유근육통, 알츠하이머도, 치매도, 수족냉증, 상체의 고열과 발한, 머리의 탈모, 지성 모발, 그 다음에 상체에 피가 멈추지 않고 잘 아물지 않은 거, 수면장애, 불면증, 그 다음에 근육경직, 안면홍조, 그 다음에 화학물질 과민증, 이렇게 나타납니다. 자, 여기에서 생각을 해보시면 알아요. 자, 이 간에서 이제 담즙이 생성돼서 이게 나와줘야 되는데, 담즙이 들어와서 1차적으로 담즙은 간에서 생성돼 가지고 1차적으로 담낭으로 들어가게 돼 있어요. 이렇게. 그럼 담낭에 들어가서 여기서 이제 농축을 합니다. 그러니까 물이라든가 이런 것들 다 해요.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섞어서 만들어. 소화하기 좋은 60ml 정도를 만들어요. 60ml 정도 이게 담낭에 이제 이걸 만들어놔요. 만들어놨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음식물이 이제 음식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우리 음식 먹고 있어서 여기서는 이제 산성, 강산성이죠. 강산성. 산성이 아주 강해져. 여기서 섞어가지고 넘어올 때 여기서 딱 자극을 줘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요 담낭에서 담즙이 나가고 이자 여기서 나가고 요 두 가지가 나오는 거죠. 이렇게 팽대를 통해서. 그래서 여기서 중화를 시켜요. 중화. 그러니까 산성과 알칼리가 만나서 여기가 적당한 그걸 맞춰주는 거죠. 이게 소화에 영향이 상당히 좋죠. 그래서 소화가 잘 되게 만들어요. 뭐요? 단백질, 지방은 여기서 되는 거예요. 여기서 거의 지방은, 그러니까 지방이 전혀 안 됩니다. 담즙이 없으면. 무슨 말 알겠죠? 그래서 단백질과 지방을 흡수를 못해요. 전혀. 그러면은 문제가 심각하죠. 몸에. 그리고 소화가 안 되면은 어떻게 될까요? 소화가 안 되면은 음식물이 늦게 소화가, 그러니까 이 담즙이 분비 안 되면 소화가 늦겠죠. 소화가 안 될 거 아니에요. 장애, 소화 장애가 일어날 거 아닙니까? 소화 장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음식물이 천천히 소화가 되니까 멈춰 있죠. 멈추고 또 소화 안 된 것들이 있으니까 어떻게 돼요? 그걸 소화시키기 위해서 이제 미생물들이 들어가. 미생물들이 막 살기 좋은 환경이 돼. 그래서 이 미생물들이 이제 급속하게 번식을 해요. 급속하게 번식을 해요. 그래서 여기서 가스가 차고 이게 위해 물질을 많이 만들어줘. 독성을 만들고. 이게 염증이고, 또 과도하게 하다 보니까 여기에 염증도 되지만 궤양도 나타나고 구멍이 뻥 뚫리는 천공이 나타나죠. 이거를 지키고 있는 게 이제 점액인데, 세포 위를 막고 있는 점액인데 이게 다 망가뜨려져 버린 거죠. 이게 요겁니다. 그래서 이 담즙의 역할이 엄청나게 중요한데 이때 담석이 생겨서 문제가 돼요. 그 담석이. 그래서 우리는 결석을 우리 담결석만 생각하고 있죠. 담결석. 근데 간에도 결석이 있다. 근데 간의 결석은 초음파로 봤을 때 잘 안 나와요. 왜냐하면 아까 뭐라 했어요? 약간은 덩어리가 덜져 있어. 그러니까 그게 그냥 정상으로 보여요. 그런데 나중에 나와보면은 다 엄청나게 나와 있죠. 빼보면은. 그 다음에 우리 담결석은 이미 이제 딱딱하게 굳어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담낭이 빠져나올 때 아프다고 하는데 이 담결석은 일단 어디서 많이 생겼다? 일단 간에서 결석이 생깁니다. 간에서 독성 물질을 해독하거나 화학 물질을 해독하기 전에 이미 거기에서 형성이 돼서 나오는 거죠. 나오다가 일이 들어가 버리는 경우에 많이 차 있겠죠. 여기를 막아버리면 담즙 분비가 안 되죠.
이 들어가 있어서 여기서 결석이 있으면 빠져나올 때 아프죠. 이게. 그 다음에 여기를 막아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를 막아버리면은 담즙이 들어가서 여기를 같이 소화해버려. 그래서 췌장염, 췌장암이 생기는 거예요. 여기 막아버렸어요. 담즙이 어디로 들어가요? 위로 올라가죠. 그럼 두 개가 섞이면 좋은 소화 효소가 되거든요. 이자액하고 담즙이 섞이면은 엄청나게 제일 좋은 소화 효소가 돼. 뭐든지 녹일 수 있는, 돌도 녹일 수 있는 그런 소화 효소가 돼요. 여기 막았는데 합해지면은. 그럼 뭘 녹여요? 뭘? 요 췌장을 녹여버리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췌장염, 췌장암이 되는 거죠. 그 다음 뭐가 생겨요, 이때? 당뇨가 여기서 생기잖아요. 인슐린을 여기서 만들어줘야 되니까. 여기 당뇨가 생길 수밖에 없죠. 그래서 당뇨의 환자들은 뭘 하든 간에 간 청소를 해서 담석을 빼주면은 호전되더라. 이걸 하지 않고는, 간 청소를 하지 않고는 당뇨는 해결될 수 없다. 네. 일단 지우시고.